그럼 일단은 기역번은 x가 일보다 좀 클 때 에프엑스에서 f 빼기 x 얘가 영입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고, 그럼 지금 x가 일보다 살짝 크면은 지금 에프엑스가 어떻게 되지? <clears throat>
음, 일.
음. 음, 일이 되고, 그리고 y는 빼기 x를 그려볼게. 안에 있는 함수 그려야 되지. 그럼 x가, 얘가 y는 빼기 x야. x가 일일 때는 얘가 빼기 일이지.
네.
그럼 일보다 살짝 크다 생각해봐. 그러면 여기 있지.
네.
그러면 일보다 x가 살짝 크면은 여기가 빼기 x인데 걔가 마이너스 일보다 살짝, 그치, 살짝 아래지.
작은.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일보다 살짝 아래인 거 맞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보다 살짝 왼쪽, 그러면 또 마이너스 일이지.
네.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더해주면은 영인 거 맞지? 그래서 일단 기역번은 맞아. 그래서 기역번 맞고, 근데 이제 여기서 에프엑스 더하기 f 빼기 x는 x는 이제 일에서 연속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럼 연속성을 조사할 때는 좌극한이랑 우극한이랑 함수값 세 개를 조사해줘야 돼. 그럼 지금 기역번에서 우극한을 조사했으니까 남은 게 이제 좌극한, 좌극한이랑 함수값을 조사해줘야 돼. 그러면 에프엑스랑 f 빼기 x인데, 그럼 x가 일보다 살짝 작으면은, 일보다 살짝 작으면은 마이너스 일보다 살짝 크지. 그러면은 봐봐. 얘는 limit x가 일 마이너스일 때 에프엑스, 그리고 x가 일 마이너스일 때 f 빼기 x다, 이렇게 쓸 수 있게 돼. 그러면은 x가 일보다 조금 작으면은, 일보다 조금 작으면은 여기 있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일보다 조금 크지. 그래서 얘는 일단 마이너스 일로 가는 거야.
그러면은 봐봐. 이번에는 y는 빼기 x를 살짝 그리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x가 일인 지점에서 일 대입해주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일 수밖에 없는데 x가 일보다 살짝 작을 때를 보는 거니까 살짝 작았다라고 하면은 마이너스 일보다 살짝 큰 상태가 돼. 근데 어쨌든 얘가 마이너스 일보다 살짝 큰 상태가 되는 거 맞지? 그럼 마이너스 일보다 살짝 큰 상태가 되고 그럼 얘는 f 마이너스 일 플러스를 봐야 돼. 그럼 마이너스 일보다 살짝 큰 상태. 그럼 마이너스 일보다 이제 살짝 큰 상태니까 이것도 일이지. 그래서 얘가 일일 거고 그리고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이니까 영일 수밖에 없지. 그래서 일단 얘도 영 이렇게 나오게 돼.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함수값을 봐야 되니까 x가 정확히 일일 때를 봐야 되겠지. 얘가 지금 우극한을 본 거고 좌극한을 본 거고 이제 함수값을 봐야 되니까 에프 일 더하기 에프 마이너스 일을 봐야 돼. 그럼 에프 일은 일인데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러면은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도 영일 수밖에 없으니까 지금 우극한이랑 좌극한이랑 함수값이 똑같지. 그래서 얘는 x는 일인 지점에서 일단 연속인 게 맞아. 그래서 x가 일일 때 연속인 게 맞고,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f 빼기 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냐고 물어봤으니까 f 빼기 x는 내가 여기다가 좀 그려볼게. 그럼 x자리에다가 빼기 x를 대입했으니까 얘를 y축 기준 대칭시키라는 거 맞지? 그러면 얘를 접어서 이렇게 접어줄게. 이렇게 접어주고 그러면은 얘가 접어져서 여기로 갈 거야. 그리고 얘가 접혀서 여기로 가는 거 맞지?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일일 거고 여기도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고 여기가 일일 거고 여기가 일일 수밖에 없지. 그러면 그대로 대칭시켜주면 봐봐. 얘를 그대로 접을 거니까 여기 점 찍혀주고 이렇게 가는 거지. 이렇게 나오게 돼. 그리고 다시 얘를 이제 대칭시켜주면은 그대로 접어서 그대로 접어서 여기가 이렇게 가게 되고, 그리고 이제 여기 부분 그대로 접어준다고 치면 이렇게 그려지게 돼. 이렇게. 그러면은 f 빼기 x는 이렇게 되는데 지금 에프엑스랑 f 빼기 x를 더하면은 일단 얘도 불연속 함수고 얘도 불연속 함수기는 해. 근데 봐봐. 연속 더하기 연속은 무조건 연속인 거 맞지? 그러면은 막 예를 들어서 x가 이분의 일인 지점에서는 에프엑스도 연속이고 f 빼기 x도 연속이지. 그럼 연속 더하기 연속이니까 무조건 연속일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만약에 잘 봐. 에프엑스랑 f 빼기 x를 더한다고 했을 때 x가 만약에 이분의 일보다 살짝 클 때랑 살짝 작을 때랑 정확히 이분의 일일 때를 본다고 하면은 지금 에프엑스도 이분의 일인 지점에서 연속이고 그 말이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다 같다는 말이야. 그리고 얘도 만약에 연속이라고 치면은 봐봐. 얘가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똑같아. 만약에 얘가 연속이야. x는 이분의 일인 지점에서 연속이라고 치고 얘까지 연속이었다고 치면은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똑같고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똑같으면은 더한 것끼리도 어떻게 될 수밖에 없지?
같아요.
똑같을 수밖에 없어. 그럼 연속 더하기 연속은 무조건 연속이니까 이분의 일 같은 저런 지점은 굳이 볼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라도 불연속이 되는 그런 지점만 봐줘야 돼. 그러니까 이분의 일일 때는 y는 에프엑스도 연속이지, 그래프에서. 그리고 y는 f 빼기 x도 연속이기 때문에 연속 더하기 연속 무조건 연속일 수밖에 없으니까 굳이 볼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러면은 불연속이 될 가능성이 있는 의심점을 봐야 되고 둘 중에 하나라도 이제 둘 중에 하나라도 불연속이 되면은 걔는 다 의심점이라고 봐주면 돼. 그리고 이제 만약에 둘을 예를 들어서 곱했다고 치면은 불연속 곱하기 연속 구조에서 그럼 얘가 연속이면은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다 똑같은 거 맞지? 근데 불연속이면은 좌극한 우극한 뭐 함수값, 예를 들어서 이 세 개 중에 어떤 두 개는 적어도 무조건 달라지는 거 맞지? 이제 불연속인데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다 각각 존재하는 불연속이라고 치면은 얘랑 얘랑 곱했을 때 얘가 연속이 되는 방법은 이 연속일 때 함수값이 영일 수밖에 없지. 그래서 곱하기면은 불연속 곱하기 연속 구조에서 연속일 때 함수값이 영인지를 확인해줘야 돼. 근데 이제 불연속 더하기 불연속이라든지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하나씩 해봐야 돼. 그러면은 지금 일단 더하기를 하고 있거든. 그럼 여기서 불연속 의심점 딱 두 개밖에 없어. 왜냐면은 마이너스 이 같은 거는 둘 다 잘 그래프가 이어져 있거든. 연속이잖아. 그럼 연속 더하기 연속은 굳이 확인할 필요가 없, 없다는 거야. 어차피 연속이니까. 그럼 지금 확인해야 될 지점은 일이랑 마이너스 일밖에 없어. 근데 x가 일인 지점은 아까 기역 니은에서 확인을 했지. 그럼 지금 확인해봐야 될 점 딱 하나밖에 안 남은 거야. 그럼 마이너스 일일 때만 확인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일일 때만 확인해주면 되고, 그럼 마이너스 일일 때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살짝 클 때랑 살짝 작을 때랑 이제 정확히 마이너스 일일 때 이거 세 개를 확인해 줘야 돼. 그러면은 fx, 그럼 얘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살짝 클 때랑 마이너스 일보다 살짝 작을 때랑 정확히 마이너스 일일 때 이거 세 개를 봐줘야 돼. 그럼 지금 마이너스 일보다 살짝 크다고 해볼게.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보다 살짝 크면은 에프엑스는 일한테 가까워지게 돼. 그래서 얘는 일한테 가까워지게 되고 f 빼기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살짝 크면은 마이너스 일한테 가까워지게 돼. 이 그래프로 본 거야. 여기까지 돼. 그래서 얘가 영 이렇게 나오게 돼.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x가 빼기 일일 때를 보잖아. 그럼 빼기 일일 때를 보면은 빼기 일보다 살짝 작을 때는 얘 마이너스 일이고 빼기 일보다 살짝 작을 때는 일이지. 그럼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이기 때문에 얘도 영일 수밖에 없지. 그럼 정확히 함수값은, 그럼 마이너스 일일 때 함수값 얘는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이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영일 수밖에 없지. 그러면은 지금 봐봐. 의심점이 원래 x는 일일 때랑 x가 마이너스 일일 때였는데 여기는 기역 니은에서 이미 해결이 됐던 거야. 그럼 지금 남은 의심점이 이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얘에 대해서 조사해 준 거고, 지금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이 다 똑같아졌기 때문에 지금 디귿번도 맞겠지.
음.
다른 연속 더하기 연속 이런 거를 굳이 확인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연속 더하기 연속은 굳이 확인할 필요가 없어. 아니면은 사실 조금 경험 많은 애들은 이렇게도 갈 것 같은데 봐봐. 에프엑스 더하기 f 빼기 x는 봐봐. 내가 얘를 지엑스라고 하잖아. 그럼 여기다가 빼기 x를 대입하면은 f 빼기 x 더하기 에프엑스가 되거든. 그럼 얘랑 얘랑 값이 똑같지. 근데 지엑스랑 g 빼기 x가 똑같다는 게 이거 되려나? 얘가 우함수라는 거야. 이런 거 기억나? 한 적은 있는데 봐봐. 사 빼기 x는 에프엑스라고 하면은 사 빼기 x일 때 함수값이랑 x일 때 함수값이 똑같다는 얘기야. 근데 사 빼기 x랑 x를 더한 다음에 나누기 이 하잖아? 이가 나오지. 그 말이 이에서부터 똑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다는 거야. 근데 x일 때 함수값이랑 사 빼기 x일 때 함수값이 똑같다. 근데 x가 여기 있지 않고, 아니 여기 있잖아? 그럼 사 빼기 x도 여기 있는 거 같지? 그때조차도 함수값이 동일해진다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x가 변수기 때문에 가만히 있는 놈이 아니야. 값을 달리할 때마다 값이 계속해서 똑같아진다는 거야. 그 말이 x는 이라는 직선 기준 대칭이다. 그러니까 오른쪽 왼쪽 모습이 똑같다는 거야. 얘는 x는 이 대칭이라는 뜻이야. 얘가 대칭축이야. 만약에 에프엑스가 이차 함수였으면 꼭지점 x좌표가 이라고 말해준 거야. 그럼 만약에 에프 육 빼기 x는 에프 이 더하기 x라고 하잖아? 얘랑 얘랑 더하면은 팔 나오지. 나누기 이 하면 사 나오지. 그러면 중점이 사란 얘기거든? 그럼 사에서부터 똑같이 떨어져 있는 거 맞지? 떨어진 거리가 똑같은 거야. 근데 여기서 함수값이랑 여기서 함수값이 같대. 근데 이 x가 달라질 때마다 값이 계속 똑같은 거잖아. 그 말이 x는 사를 기준으로 해서 그래프가 대칭이다. 그래서 얘가 x는 사란 직선 기준 대칭이다라는 뜻이야. 그러면 만약에 이런 무슨 말이야?
이,
아니, x는 일 대칭이야.
일?
더해서 나누기 이 해야 돼. 중점을 구해야 되니까. 이 빼기 x랑 x의 중점을 구해줘야 돼. 더해서 나누기 하면 일. 중점이 일인 거야. 일에서부터 똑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두 점인 건데 여기서 함수값이랑 여기서 함수값 같다는 말이 아, x는 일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 모습이 똑같다는 얘기구나. x는 일 대칭이라는 뜻이야. 그러면은 에프 칠 빼기 x는 에프엑스가 무슨 말이지?
이분의 칠,
그치, 이분의 칠 기준 대칭이야. 그럼 f 빼기 x는 에프엑스가 무슨 말이지?
영.
그치, x는 영 대칭. x는 영이 뭐지? x좌표 영인 점들을 모으면은 그게 y축이야. 여기까지 돼?
네.
그러면은 봐봐. x 대입한 거랑 빼기 x 대입한 거랑 둘이 어떻게 돼? 똑같지? 그래서 이 함수가 얘가 그래프 자체가 y축 기준 대칭이야. 근데 봐봐. 기역 니은에서 x가 일인 지점에서 이어져 있다는 게 확인이 됐지. 근데 잘 봐. 그래프 뭔지 잘 모르겠지만 여기에서 이어져 있는데 y축 기준 대칭이잖아. 그럼 여기서 이어져 있는데 y축 기준 대칭이면은 이 모습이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될 수밖에 없거든. 그럼 마이너스 일에서 굳이 확인할 필요가 사실 없었던 거야. 그러니까 사실 기역 니은에서 x는 일에서 연속이네라는 게 파악이 만약에 됐잖아.
그럼 얘는 자동이었던 거야. 왜냐면은 gx랑 얘를 gx라고 했을 때 g 빼기 x가 똑같잖아. 근데 얘랑 얘랑 같았던 얘기는 gx라는 함수가 y축 기준 대칭이었다는 거야. 근데 y축 기준 대칭인데 x가 일인 지점에서 이어져 있다는 걸 기역 니은에서 말해줬지. 그럼 마이너스 일에서도 어차피 오른쪽 모습이랑 왼쪽 모습 똑같은 거 맞지? 그럼 x가 일인 지점에서 그래프가 잘 이어져 있으면은 이 그래프를 대칭시켰을 때 이 마이너스 일인 지점에서도 이어져 있을 수밖에 없어. 그러면은 이거는 굳이 사실 확인할 필요가 없었던 거야. 근데 그래도 할 줄 알아야 돼서 내가 아까 해준 거긴 한데, 근데 사실 이게 보이면은 안 해도 상관이 없었던 거야. 그래서 얘를 보자마자 얘가 우함수네? 우- y축 기준 대칭인 함수가 우함수야. 우함수라는 게 만약에 확인이 됐으니까 아, 이거에 대해서 굳이 사실 검증을 안 했어도 됐지. 의심점이 두 개밖에 없었잖아. 왜냐면 나머지는 연속 더하기 연속이니까 연속일 수밖에 없거든. 그럼 지금 불연속 더하기 불연속이 되는 지점이 일이랑 마이너스 일이었는데, 그럼 이 두 개가 의심점이었는데 일에서 해결이 됐잖아, 기역 니은에서. 근데 y축 기준 대칭이잖아. 그럼 y축 기준 대칭인 함수니까 일에서 이어져 있으면은 오른쪽 왼쪽 모습 똑같을 거니까 마이너스 일인 지점에서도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 확인이 되면 여기 어차피 자동으로 확인되는 거니까 디귿번은 그냥 보자마자 맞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야.